네, 괜찮았어요.
수고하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
가자.
제가 먼저 가요?
아, 상빈이,
아니, 네가 먼저 가. 그래,
그 다음 상빈이 가지. 우와, 돌 굴러가요. 아, 역시 아세가이 아주 편안합니다. 낙엽 따위. 아, 아세가이 타이어 좋아요. 오, 안 좋아요. 무서워요. 뒤에 한 명 더 옵니다. 드랍 뛸 수 있나? 우와, 다 막혔네. 아따, 상빈이 부드러운데? 아주 부드럽게 잘 탑니다. <laughs> 야, 어려운 길. 오! 이야! 내가 가는 길이 곧 네 길 해라 임마. 자, 끊었다가 따라가야 되잖아 이러면. 우와! <laughs> 물골 돌았나?
야, 물골 미쳤네.
지웅이 혼나나?
야, 기다렸다 가자 했잖아.
어, 못 들었어요.
안 들리더나.
너무 그 터지는 소리 때문에 안 들리더라고요.
이왕 나온 거 하자. 아니다, 여기서 기다려줄래?
기다려줍시다.
친구 기다려야 될까, 이가? 왠지 여기서 꼬꾸라질 것 같다. 자,
고글을 왜 그렇게 쓰는 거야?
안경 때문에 아니야?
저렇게 쓴다고 이거? 네. 나도 그냥 이렇게 하는데. 나도 그냥 이렇게 쓰고.
유튜브 보고 선수들 따라하는 거잖아. 딱, 맞지? 에이, 뭘 아니야. 다 안다니. 딱 외국 애들 선수들 고글 딱 쓴 거 딱 보고 따라하는 거지.
올라타겠어 선생님. 네.
고! 1이야. <laughs> 저러니까 자전거가 이상한 소리 나지. 아우, 허리야. 우와, 우와, 잘 탄다. <laughs> 길이 엉망진창이구나. <laughs> 야, 길이 다 어디 갔어 이거? 오호호호호호, 길이 왜 이래 이게? 오, 우와, 우와, 씨발 물골 봐라. 여기 와. <laughs> 여기 절로 나오는 물골입니다. 이게 쓸데없이 공사를 해갖고 길이 넓어지니까 물골이 돼버렸어요. 그냥 자연 그대로 놔뒀으면 이런 물골이 안 생기는데. 엄마, 엄마, 엄마. <laughs> 얍.